조동사는 음, 문장으로 이해하는 게 편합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will 그러면 뭐니? will. will 그러면 미래에 뭐뭐 할 것이다잖아. 그치? will 그러면 미래에 뭐뭐 할 것이다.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I will, 나는 I will see, 만날 거야. I will see her. 나는 그녀를 만날 거야. Tomorrow, 내일. 어, 이런 식으로 will은 조동사로서 뭐뭐 할 것이다. 뭐뭐 할 것이다가 will인데 조동사란 건 뭐냐면 동사 앞에, 동사 앞에서 동사를 조, 꾸며줄 조야. 어, 꾸며주, 그 도와준다, 꾸며준다 이런 뜻이지. 도와준다, 도와줄 조. 그래서 I see her tomorrow는 나는 내일 그녀를 만난다는데, 어, 예, 시제가 조금 이상하죠. 그럴 땐 will을 써주는 거야. will이 미래니까, tomorrow가 미래니까 will도 미래가 되는 거지. 그래서 I'll see her tomorrow. 나는 그녀를 내일 만날 것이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뭐 나는 어, 공부할 거야. 그러면 I will study가 되는 거지. 음, 나는 공부할 거야. English, 영어를 공부할 거야. 영어 공부할 거야. 뭐 이렇게. 뭐 from now, 지금부터, from now, 지금부터, 어, 지금부터 미래에 계속해서 영어를 공부할 것이다. 그럴 때 will, 뭐뭐 할 것이다. 공부한다 앞에 will이 들어가니까 공부할 것이다가 되는 거지. 이런 식으로 조동사 will을 하면 되고요. 사실은 can도 마찬가지예요. can은 뭐죠? 뭐뭐 할 수 있다잖아요. I swim 그러면 뭐니? 나는 수영한다잖아. I, I swim 그러면 나는 수영한다야. 근데 I can swim 그러면 뭐냐? can이 뭐뭐 할 수 있다니까. 조동사란 것은 뭐 용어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조동사란 것은 동사 앞에서 어, 동사의 의미를 도와주는 거야. I swim 해도 되지만 나는 수영한다 해도 되지만 I can swim 그러면 나는 어, 수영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어, 명확하게 의미가 전달이 되는 거죠. Can you swim? 이렇게 물어봤을 때 Can you swim? 너 수영할 줄 아니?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, 나 수영할 수 있어. 그러면 Yes, I can 그러면 되겠죠. Yes, I can. Yes, I can swim인데 뭐 어, swim 앞에 나왔으니까 생각할 수 있겠죠. 음. 아무튼 이렇게 대답할 때는 조동사만 써도 된다. 음. Can 조동사. 조동사 하나 더 할게. Can I help you?
내가 당신을 도와줄 수 있을까요? 라고 하지 말고 can에 허가의 의미를 나타낼 때가 있어. 허가. 그러면 허가일 땐 뭐니? 어, 뭐뭐 해도 될까요? 그런 뜻이야. 그래서 Can I help you? 내가 당신을 도와줘도 될까요? 뭐 이런 정도의 뜻이지. 도와드릴까요? 이런 정도의 뜻이지. May도 허가의 뜻으로 많이 쓰거든. 그래서 can이나 may가 같은 뜻으로 쓰일 때가 있어요. 그래서 May I help you? 그러면 내가 당신을 도와드릴까요? 이런 뜻이죠. Can I help you? May I help you? 그럴 때 제가 당신을 도와드릴까요? 그렇게 되는 거지. 음. May I go home? Can I go home? 그럼 뭐니? 내가 집에 가도 될까요? 그런 뜻이지. Can I go, 어, go, go home now? 그럼 뭐니? Can I go home now? 그러면 내가 지금 집에 가도 될까요? 이런 뜻이죠. 이렇게 허가로도 쓰인다. May I go home now? 해도 똑같아. 이렇게 허가로도 이렇게 쓰여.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조동사를 어, 살펴봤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돼. 근데 이왕 하는 거니까 하나 더 해보자. 음. 하나 더 해보자. 봐봐. I will can do it. 이건 뭡니까? 나는 그것을 할 수 있을 것이다야. 그런데 will도 조동사고 can도 조동사야. 이렇게 한꺼번에 조동사가 두 개 나오면 문장이 틀리는 문장이 돼요. 어. 이럴 땐 어떻게 쓰냐면 can 대신에 be able to라는 be able to 부정사라는 어, 숙어를 쓰면 돼요. 그래서 I will be able to, I be able to do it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돼요. 예. 이렇게 조동사를 쉽게 접근하는 방법이.